광역매일 100초 뉴스입니다. 울산 울주군 반구대 암각화가 유네스코 세계유산 우선 등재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지난 1972년 첫 발견 이래 50년 만인데요. 울산시는 16일 열린 문화재청 문화재위원회 세계유산분과위원회 심의에서 반구대 암각화가 세계유산 우선 등재 추진 대상으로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가 창궐하기 시작한 지난해 울산의 보건 분야 예산 비중이 전국 하위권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공공재정연구기관인 나라살림연구소는 지난해 울산의 보건 분야 예산은 1.27%로 전국에서 네 번째로 낮은 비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울산 농수산물 도매시장 현대화 사업이 농림축산식품부 국비공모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총 사업비의 14.1%인 271억 원을 올해 사업비로 확보했습니다. 울산 지역 내에서 유통되는 쇠고기들이 시민들의 먹거리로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해 지역 내 유통되는 쇠고기를 대상으로 한 쇠고기 유전자 동일성 검사 결과 15.2%를 기록해 2019년 23% 대비 큰 폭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삼남초등학교가 16일 개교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노옥희 교육감과 관내 기관장, 재학생, 교직원과 내빈 등 40여 명이 참석했고 코로나 예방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진행했습니다. 광역매일 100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